하백 여러분, 신구약 성경, 특별히 구약 성경에 나오는 모든 명령들은 오늘날에도 적용되어야 하는 것일까요? 이런 질문을 해본 적이 있으십니까? 두 재료로 직조한 옷을 입지 말지며, 세 번째로는 서로 다른 두 가지의 재료를 섞어 짠 옷감으로 만든 옷을 입어서는 안 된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적용하고 계십니까? 지금도 이 말씀이 우리한테 적용되는 게 바람직할까요? 시간을 초월하여 적용될 수 있는 성경의 명령이 무엇인가를 어떻게 우리는 결정할 수가 있는 것이겠습니까? 성경에 나오는 어떤 명령은 무시하고 어떤 명령은 순종해야만 하는 성경적 근거는 과연 무엇일까요? 그러니까 성경의 모든 명령들은 오늘날에도 적용되어야 하는 것일까? 라는 질문에 대해서 우리는 크게 세 가지로 구분해서 생각을 해봐야 합니다. 언약과 결속된 명령이 있는가 하게 되면 그 성경 본문 말씀이 규범적인 것인가 서술적인 것인가, 그리고 문화, 시간, 그리고 성경의 명령에 비추어 어떻게 우리가 적용을 할 것인가. 이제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언약과 결속된 명령. 그러니까 그리스도 안에서 대체된 옛 언약, 구약이죠. 옛 언약과 연결된 명령들이 있습니다. 또한 하나님의 백성이 지금도 여전히 매일 살아나가야 할 명령이 있는데 두 가지를 구분할 필요가 있지요. 그래서 약간 단순화의 위험을 안습니다만은 구약에 나타난 하나님의 명령을 크게 학자들은 세 가지로 구분해 봅니다. 시민, 의식, 도덕. 그러니까 시민이라 하게 되면 시민이 살아가는 그 사회에서의 사회적인 명령이라고 보는 겁니다. 또한 그 당시에 여러 가지 제사라든지 희생제물의 그 의식들이 종교적 의식이 있었겠죠. 뿐만 아니라 이렇게 살아야 돼 라고 도덕적 윤리적인 부분의 명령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약간 단순화의 위험을 있습니다만은 세 가지를 놓고 한번 생각을 해보시지요. 그러니까 시민적 범주와 의식적 범주와 연결된 법으로는 머릿속에 떠올리시겠습니다만은 음식법이나 희생제사나 할례나 도피성이 구약에 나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도 이렇게 깨달음이 없느냐? 무엇이든지 밖에서 들어가는 것이 능히 사람을 더럽게 하지 못함을 알지 못하느냐? 이는 마음으로 들어가지 아니하고 배로 들어가 뒤로 나감이라. 이러므로 모든 음식물을 깨끗하다 하시니라. 그러니까 예수님이 오셔서 음식법에 대해서 다시 정확하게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음식물을 깨끗하다 하셨습니다. 그리고 사도행전 15장 10절에서는 그런데 지금 너희가 어찌하여 하나님을 시험하여 우리 조상과 우리도 능히 매지 못하던 멍에를 제자들의 목에 두려느냐. 그러니까 분명히 구약의 명령들을 구분해서 이제 지킬 명령들이 있고 지키지 않는 명령들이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구분할 것을 우리한테 말씀하고 있습니다. 시민법과 의식법, 종교적인 부분이죠. 뿐만 아니라 시대를 초월한 하나님의 도덕적 요구도 다 그리스도 안에서 성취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도덕적 명령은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가 성령의 능력을 힘 있는 삶을 통해서 계속해서 실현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무슨 능력 여러분? 성령의 능력을 힘입는 삶입니다. 로마서 3장 31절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런즉 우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율법을 파기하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도리어 율법을 굳게 세우느니라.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 안에 그리스도가 살아계신다 하게 되면 성령의 능력을 힘입어서 율법을 굳게 세우고 지켜 행하게 됩니다. 여러 가지 명령의 이유가 무엇이든 구약에서 솔직히 어떤 것은 좀 우리를 어리둥절하기도 합니다. 분명한 것은 그 명령들의 주된 기능 중에 하나가 뭔가 하게 되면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을 그들 주변의 이방 문화에 더럽혀지지 않은 구별된 그룹으로 유지하시겠다는 의도가 있으셨습니다. 그러니까 성경은 페이지마다 동등하게 시대를 초월하는 교훈을 간직하고 있는 정책집이 결코 아닙니다. 결코 그렇습니다. 물론 잠언 30장 5절에서는 하나님 말씀은 다 순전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경은 여러 권으로 된 얘기책과 같아서 뒤의 장들은 궁극적 의미를 명백하게 합니다. 점진적 계시의 역사가 이기 때문에 때로는 이전의 규정들과 사건들의 임시적 순응적 특성을 뒤의 장들이 명백하게 드러냅니다.
그러니까 신약에서 반복되는 구약의 명령과 명백히 폐지되지 않은 명령은 성령의 인도함을 받는 하나님의 백성들에 의해 표현돼야 할 영속적인 중요성을 갖습니다. 하지만 명백히 폐지되거나 반복되지 않는 구약 명령은 한 번쯤 생각을 해봐야 되는 것이죠. 마태복음 19장 8절에서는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모세는 너희의 마음이 완악하기 때문에 아내를 버리는 것을 허락하여 준 것이지 본래부터 그랬던 것은 아니다. 이혼을 정당화시킬 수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뿐만 아니라 위에 말씀하시기를 주께서는 제사와 예물과 번제와 속죄제는 원하지도 아니하고 기뻐하지도 아니하신다 하셨고, 그 후에 말씀하시기를 보시옵소서 내가 하나님의 뜻을 행하러 왔나이다 하셨습니다. 그 첫째 것을 폐하심은 둘째 것을 세우려 하심이라. 이 뜻을 따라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단번에 드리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거룩함을 얻었노라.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제사 한 번으로 모든 구약의 희생제사를 대체했습니다. 이제 다시금 질문은 이겁니다. 그렇다게 되면 우리가 본문을 읽어나가실 때 규범적인가 서술적인가에 따라서 우리가 명령으로 받고 순응할 것인가 말 것인가를 결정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다시 얘기하게 되면 본문이 어떤 행동을 지시하고 있는가, 명령하고 있는가, 아니면 그냥 행동을 서술하고 있는 것인가. 일반적으로 좋은 법칙은 본문에 보도되는 행동이 그것을 지지하고 뒤따르는 명백한 가르침이 있을 때만 규범적이라고 간주됩니다. 행동을 서술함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요. 그 행동을 지지하고 그에 따르는 명백한 가르침이 있을 때는 규범적이라고 간주가 됩니다. 그리고 문화, 시간, 그리고 성경의 명령을 우리가 도덕적 명령이란 차원에서 본다 하게 되면 과연 그 명령이, 성경의 명령이 문화와 시간과는 어떤 관계를 맺고 있다고 볼 수가 있는 것인가? 한 문화에서 다른 문화로 거의 변경 없이 또는 전혀 변경 없이 전이가 가능한 성경 명령이 분명히 있습니다. 또한 다른 문화에서 다양한 표현으로 영원한 원리를 구현하는 명령도 있습니다. 구분할 필요가 있겠죠. 그러니까 성경의 많은 명령들은 거의 혹은 전혀 변경 없이 다른 문화에 즉각적으로 적용이 가능합니다만 그것 중에 하나가 레위기 19장 11절인 것처럼 너희는 도둑질하지 말며 속이지 말며 서로 거짓말하지 말면은 영원히 영원히 이게 모든 문화에서 시간을 초월해서 적용되는 명령입니다.
하지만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여기서도 술 취하지 말라 얘기하면 여러분, 술이라 하게 되면 어떤 범주까지 포함될까요? 여기서 우리는 원래는 포도주였거든요. 지금은 포도주만 있습니까? 수많은 알코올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명령의 원리를 추출해서 성전된 우리 몸에 문제가 될 수 있는 그런 알코올이라든지 그런 음료는 섭취하지 말라는 얘기로 해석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성경의 명령이 다른 환경에 어떤 식으로 다양하게 나타날 것인가를 판단하는데 도움이 되는 지침들을 로버트 플러머는 이렇게 우리한테 일러주고 있습니다. 근원적인 신학적 원리가 문화적으로 독특하게 적용된 것인가? 아니면 그 명령과 문화적 적용은 별개인가? 그러니까 그 시기에 그 시대에 맞는 게끔 그게 원리가 적용됐다 하게 되면 지금에 와서는 적용이 안 될 수가 있겠죠. 명령을 문자적으로 현대에 적용하는 것이 성경 저자의 최초 진술이 의도한 목적을 성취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명령을 내렸던 그 성경 저자 하나님의 그 의도를 올바로 파악하고 그 의도에 따른 목적이 성취되는가를 알고 판단하라는 얘기입니다. 교훈은 특별한 장소와 시간을 위한 것이라는 결론을 내리게 하는 상세한 내용이 본문에 드러나 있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겠습니까? 특별한 장소와 시간을 위한 것이라는 게 있다 하게 되면 그게 굳이 다른 환경이나 시간을 초월해서 적용되지는 않겠지요. 또한 교훈은 문화를 초월하여 적용될 수 있다는 결론을 내리게 하는 상세한 내용이 본문에 나와 있는 것인가. 그리고 다른 정경의 교훈과 명백히 모순되는 것을 설명해 줄 구원사적 전환, 그러니까 옛 언약에서 새 언약으로 넘어간 구원사적 전환이 명확히 있는가. 근데 여러분, 이렇게 우리가 나름대로 질문하고 거기에 판단해 갈 때 주의할 부분이 있습니다. 성경에 대한 불순종을 정당화하기 위해 해석학적 원리를 사용하려는 우리의 기만적인 마음이 있다는 사실. 우리는 본질상 죄인이요 그런 죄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주의해야만 합니다. 마치 날카로운 검처럼 해석 원리들은 선과 악을 위해 모두 사용될 수가 있지 않습니까? 그게 역사적으로 이미 드러났던 것입니다. 하백 여러분, 혹시 우리가 불순종을 정당하기 위해서 해석학적 원리를 사용하려는 우리들의 기만적인 마음이 있음을 인정하고 항상 두렵고 떨림으로 하나님 앞에 주의를 해나가도록 합시다.